어, 시간이 되게 짧았지만 뭐 카바니 선수랑 고딘 선수랑 부딪힐 수 있었다는 거에 되게 감사하고 뭐 짧은 시간이었지만 많이 배웠던 것 같아요. 어, 제가 커팅하려다가 실수를 좀 해가지고 좀 안 좋은 상황이 나왔었는데 그런 부분도 제가 이제 덤빌 때는 덤비고 안 덤빌 때는 안 덤벼야 되는 것 같고, 또 좋은 선수들이랑 하다 보니까 후반에 들어가면 또 정신이 없는데 그런 와중에도 계속 집중하려고 하고, 이제 수비수는 좀 교체 타이밍이 되게 불안정하니까 계속 준비를 잘 하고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. 어, 감독님께서 주문하시는 게 굉장히 많은데요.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빌드업이랑 라인 컨트롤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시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항상 훈련할 때 뭐 디테일하게 말씀해 주시고 또 라인 같은 것도 되게 디테일하게 말씀을 잘 해주셔서 거기에만 잘 따르면 네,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. 어, 사실 지금 주전으로 뛰기는 아직 조금 빠른 시기인 것 같, 같고요. 형들도 이제 저 나이 때는 위에 형들을 보면서 많이 배웠을 것이고 그걸로 인해 좀 성장을 하고 또 경험이 많이 쌓이면서 지금의 형들의 모습이 될 수 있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도 그렇게 큰 욕심 없고 경기장 밖에서도 배우는 점이 되게 많기 때문에 거기에 되게 만족을 많이 하고 있어요. 어, 근데 감독님이 훈련하실 때 저희가 뭐 주전 비주전 나누지 않고 다 섞어서 이제 하기 때문에 뭐 되게 경쟁, 경쟁하는 거에 대해서는 되게 선수들이 다 예민하게 하는 것 같아요. 뭐 주전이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는 걸 좀 보여주는 것 같고, 그래서 훈련할 때 조금 계속 긴장감이 돌기 때문에 뭐 주전 경-, 경쟁 같은 거는 좀 운동장에서 다 한 발 더 뛰고 좀 의지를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. 어, 일단 현수 형이랑 영건이 형이 일단 빌드업이 일단 되게 좋으시고, 뭐 현수 형 같은 경우에는 라인 컨트롤 같은 것도 되게 잘하시고, 영건이 형은 뭐 <laughs> 말할 것도 없이 수비도 잘 하시고 라인 컨트롤도 잘 하시고 이제 좀 노련한 플레이를 많이 하시는 것 같아서 제가 이제 형들을 보면서 저도 이제 나중에 조금 경험이 많이 쌓이면 그렇게 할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. 어, 전체적인 부분에서는 똑같은데 뭐 제가 코스타리카전 후반전에 들어갈 때는 좀 뭐 뒷공간에 좀 많이 공격적으로 좀 하라고 주문하셨고, 또 라인 컨트롤 같은 것도 잘 하라고. 뭐 미팅, 팀 미팅 할 때도 이제, 이제 게임 그 캐릭터 같은 거라고 해야 되나? 아니 뭐라 그래? 애니메이션으로 네 그렇게 많이 보여주시고, 또 운동장에서 좀 장면 장면 끊어서 네, 그렇게 잘 잡아주시기 때문에 저희가 좀 이해하기 조금 편한 것 같아요. 어, 제가 이제 아시안게임에 있을 때 명단 발표가 났는데 이제 인범이가 됐다는 소식을 듣고 아침에 좀 반갑게 좀 방에 뛰어갔던 기억이 있는데 어, 되게 당연히 형들이랑 후배들이랑 있는 것도 많이 의지가 되는데 친구들이 어릴, 어릴 때부터 같이 했던 친구들이 이제 성인 대표팀에 만나서 할 수 있다는 게 되게 영광스럽고 좀 많이 의지가 되는 것 같아요.
그 전.
어, 분위기는 뭐 항상 좋은데 요즘에 또 팬분들이 많이 찾아와 주셔서 조금 더 좋은 분위기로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이 시기에 제가 대표팀에 와서 경기를 할 수 있다는 게 되게 영광스러운 것 같아요. 음, 뭐 선수들이 전체적으로 우루과이랑 할 때 저희가 계속 좋은 분위기를 가져왔기 때문에 이기고 싶다는 의지가 되게 강했고요. 그리고 감독님도 말씀을 하셨는데 언젠가는 패배를 해야 되는데 그 시기를 최대한 늦추자고 하셨어요. 그 부분에 대해서 선수들이 예민하게 생각하고 있고 운동장에서 보여주는 선수들이 조금 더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네, 그런 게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. 전부. 어, 뭐 대표팀에 오면 항상 경기가 있잖아요. A매치가 있는데 당연히 선발로 나가서 뛰고 싶고 그런데 뭐 형들이 워낙 <laughs> 잘하고 계셔가지고 지금, 지금은 좀 많이 배우고 제가 눈으로 좀 배우고 있는 중이에요. 어, 당연히 이런 관심은 되게 좋다고 생각하고요. 그리고 수비수들이 이제 팬분들이 이제 불이 붙으면서 수비수들도 이제 조금씩 관심을 가져주기 시작하는데 그런 부분은 되게 긍정적이고 좋은 것 같아요.